자, 539번 볼까요? 이 그림 되게 잘 나오는 그림이에요. 잘 기억해 보세요. 선생님이 여기 있는 각 조금 있지, 여기. 요만큼을 A라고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지금부터 무엇을 이용할 거냐면 우리 여기가 30도고 얘가 70도면 얘들아 여기 몇 도지? 100도지. 그거 이용할 거야. 지금 그림에선 요렇게 생겼잖아. 선생님 요만큼을 A라고 했지. 그리고 여기가 점이잖아. 그럼 여기는 A 플러스 점이야. 그거 이해? 그렇죠? 여기가 A 플러스 점이에요. 여기까지 이해 가심? 오케이. 그 다음에 여기를 B라고 할게. 똑같이 이렇게 하게 되면 요각이 B 플러스 점이라고 알게 돼요. 따라오고 계시죠? 그 다음에 이쪽을 C라고 할게요. 이만큼. 그럼 얘가 C 플러스 점이 된다? 이해해? 그리고 그림을 좀 크게 봐봐. ABC라는 삼각형이 있었잖아. ABC라는 삼각형 좀 크게 보면 여기 A 플러스 점이죠. 맞아? 여기 B 플러스 점이다. 여기 C 플러스 점이야. 얘가 이제 그림 조그맣게 가지고 가면 여기가 DF죠? 여기요. A 플러스 점, 얘는요 B 플러스 점, 얘는요 C 플러스 점 해서 이 모양 이 모양이 서로 닮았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. 여기까지 따라오셨어요? 아하, 그렇구나. 지금 요만큼 있지? 요만큼 몇 센치래? 2cm래. 그치? 요만큼 몇 센치래? 3cm래. 맞죠? 요만큼 몇 센치래? 3cm래. 괜찮지? 그 다음 이제 큰 거에서는 BC밖에 안 줬으니까 여기가 6cm라고 쓸 수 있겠다. 어머, 닮음이 보여요? 얘 몇 대 몇이야? 2대 1이지? 그럼 얘가 3이었잖아. 그럼 얘는 몇이니? 6이죠. 얘가 2야. 그럼 얘는 얼마야? 2배 점프니까 4가 되는 거예요. 이해가세요? 자, 둘레의 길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4 더하기 6 더하기 6 해서 정답은 얼마? 16cm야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이해 갔을까요? 오케이, 끝!